최근 전당포를 찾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돈 될 만한 물건들은 종류를 가리지 않고 맡기고 있는데 코로나 여파로 생계가 어려워진 사람들이 그만큼 늘어난 걸로 보입니다. 신혜지 기자입니다.
수백만 원을 호가하는 고가의 시계부터 각양각색의 명품 가방까지. 마치 쇼핑몰같이 보이는 이곳은 다름 아닌 전당포입니다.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전당포를 찾는 발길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만큼 담보로 맡기는 물건의 종류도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분들이 임금체불 때문에 오시는 경우도 많고 일반 직장인 분들이나 코로나 이후에 맡겨놓고 찾아가시는 비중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800만 원짜리 명품 시계 하나를 맡기면 빌릴 수 있는 돈은 최대 300만 원. 여기에 매달 6만 원 정도의 법정 이자까지 내야 하지만 최근 신용대출 문턱이 높아진 데다 신용등급이 낮아 은행 대출은 엄두도 못 내는 사람들은 급전을 빌릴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전당포를 찾습니다.
이유는 하나잖아. 당장에 돈이 필요한데 가진 거라고는 금붙이밖에 없고 캐피탈에 돈을 빌리자니 이자가 너무 세고 당장에 급하니 맡겼다가.
규모가 작은 전당포에선 고객들의 딱한 사정에 주류와 낚싯대, 신발 등 생필품에 가까운 물건도 받아주고 있습니다.
위스키 같은 경우는 유통기간이 없어서 실질적으로 노출이 안 되는 품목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뭐 시세를 알고 있는 품목들도 받는 거라서 뭐 대중 없이 받고 있어요. 예.
경기가 안 좋을 때 호황을 누린다는 전당포. 코로나 여파로 타격을 입은 사람들이 몰리면서 경기 침체의 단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ubc 뉴스 신혜지입니다.